이 차량은 뉴 SM7 차량이고 이렇게 엔진 제어 장치 경고등이 들어와서 입고된 차량입니다. 진단 결과로는 이렇게 냉각 수온 센서 회로가 과거 고장으로 떠서 냉각수 온도를 측정해주는 센서를 교환할 거예요. 먼저 고장 코드를 삭제하고 센서를 교환하려고 합니다. 냉각 수온 센서는 이렇게 엔진 내부 안쪽에 위치되어 있는 센서고, 냉각수 뚜껑을 열어서 압력을 먼저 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커넥터를 풀어주면 저런 모습이 되고 19mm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냉각수 센서고요. 교환을 완료했습니다. 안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냉각수가 찰랑찰랑하게 좀 보이는 저 부분이 수온 센서가 들어가는 곳이에요. 이거는 듀얼 클러치인데 해제하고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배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특수공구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 특수공구 아래쪽은 이렇게 돼 있고 이 아이를 넣어서 고정을 딱 시켜줘서 베어링이 움직이지 않게. 이 클러치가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요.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애는 안쪽에 있는 클러치를 눌러주는 역할을 해서 얘를 먼저 눌러줘서 해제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안쪽에 소리가 나면서 풀렸어요.
해제가 됐는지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냐면 여기 구멍 안에 원래 이런 클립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해제가 된 거예요. 두 번째는 여기 있는 클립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특수 공구로 이렇게 구멍을 잘 맞춰서 끼워줍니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들이 동그란 큰 부분에 맞춰서 껴줘야 되는데요. 이거를 좀 근데 밑에 그냥 클러치 해제하는 거 연습하다가 부품 정리하는 게 들어와가지고 정리하고 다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M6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일이 보통 3.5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정상적인 차는 그 정도 나오는데 이 내부에서 오일이 소모되는 차량은 거의 좀 심하면 종이컵 반 컵, 종이컵 한 컵, 1리터도 좀 안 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까운 정비소에 들어가셔서 오일 상태 점검 받으시고 프로그래밍으로 엔진 오일 내부에서 소모되는 거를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래밍도 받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프로그래밍 받으시고 또 만 킬로 이렇게 타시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오일 교환 주기를 좀 짧게 하시면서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Break free of history. This train is racing straight ahead. No man can do like I can.
오늘은 수업 시간에 중고차 성능 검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제일 기본적인 거는 아무래도 이 번호판과 등록증 상의 그런 일렬 번호, 그러니까 VIN이 맞아야지 되고요. 그 뒤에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봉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저희 중고차를 구매하러 가시면 이렇게 리프트를 띄울 수는 없잖아요, 거의. 그래서 이제 육안으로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위에서 봤을 때 누유가 있는지 제일 먼저 확인을 하고요. 뭐 엔진 오일도 찍어 보시면 되고, 엔진 오일 찍으시는 법은 뭐 색깔로도 알 수 있고 뭐 오일 양으로도 알 수 있긴 한데 사고 유무 이런 거 확인을 해보면 이런 힌지 부분의 너트 너트나 아니면은 이런 판넬 부분에 이렇게 프론트 부분에 범퍼에 있는 볼트 이런 게 페인트가 까져 있는지 아니면은 좀 살짝 마모됐다 해야 되나요? 그런 부위가 있는지 보면서 가볍게는 교환이나 탈부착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차들이 꽤 있어요. 휠이 조금 넓은 경우는 안쪽에서 후레쉬를 비춰서 보시면 패드의 잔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바깥으로 보면은 날짜랑 이제 주기가 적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보고 이게 몇 년도에 생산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 무늬가 있는 경우는 수명이 끝난 타이어라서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것도 조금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안전벨트를 끝까지 빼봐서 시작 부분과 끝부분의 색이 다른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시가재 이런 부분에 흙탕물이나 진흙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한 가지는 여기 weather strap 부분을 빼보면 스팟 용접 자리가 있어요. 동그랗게 간격이 일정하게 되어 있는 거를 스팟 용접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위가 간격이 일정한지 보시면 돼요.